오늘 오너 선수가 건강상의 이유로 출전하지 못하면서 2군 선수인 구원 선수가 call-up되어 경기가 진행되었는데요. 경기 결과는 T1의 2대0 승리였습니다. T1 선수들은 오너 선수의 부재가 조금은 안심이 될 정도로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구원 선수 혼자 오브젝트를 치지 않게 용을 먹을 때도 mid bottom 모두 붙어주는 모습도 인상적이었고, 전령 칠 때도 mid bottom 모두 붙어주면서 구원 선수가 강타 싸움할 각을 안 주며 행복 jungling을 한 구원 선수였는데요. 이런 경기를 본 해외 팬들은 오너와 구원의 차이라며 두 개의 짤이 담긴 게시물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또 플레이 중간에 나온 케리아 선수의 탐켄치 3대1 드리블은 정말 예술이었는데 케리아가 penta penta라고 말하자 킬 먹어 버린 구원 선수의 반응도 화제였습니다.
야, 나. 어, 미안, 미안. 아, 죄송합니다.
또 경기 종료 후에도 구원 선수는 겸손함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너무 떨리네요, 확실히. 나가야 돼서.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파이팅.
뭐야, 확실하게 되네요.
이거 세조 20초긴 한데 잡을 사람.
끝내, 끝내, 끝.
숨겨진 꿀잼 장면에는 페이커 선수의 손절 플레이도 있었는데 재미있는 장면 중 하나였습니다. 이런 구원 선수의 군기 잡힌 모습에 대해 질문을 받은 케리아 선수는 감독님께서 구원 선수의 기강을 잘 잡아줘서 자신이 딱히 기강을 잡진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페이커 선수는 구원 선수에 대해 적극적이고 열정적으로 하는 거 보고 기특했고 오늘 열심히 해줘서 스무스하게 이길 수 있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승리로 구마유시는 세나 15연승을 달성했고 페이커 선수는 POG 공동 1위를 달성하며 초비 선수와 900점으로 동점이 되었습니다. 오늘 광동은 농심을 2대1로 잡고 3연패를 탈출하며 승리 인터뷰를 밝혔는데요. 불독 선수는 오늘 지면 작년 서머 시작인데 라고 생각하면서 절대 지고 싶지 않다는 생각으로 경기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시맥 감독은 경기 종료 후 정리하고 있는 커즈 선수에게 시어너를 남발하는 모습도 재미있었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이 놓쳤을 만한 재미있는 롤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